시청자 여러분들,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해볼 코너는요, 매찬 천이백 소소로 액트 원에서 액트 파이브까지 보스만 잡고 유니크 일곱 개 먹기. 하, 해낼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안다리엘, 두리얼, 메피스토, 디아블로, 바알만 잡고 유니크 일곱 개 먹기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매찬 천이백으로 과연 일곱 개를 먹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 한 방에서. 자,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추천 한 번씩, 즐겨찾기 한 번씩. 과연 매찬 천이백 소소의 클래스는 어느 정도일 것인지. 아, 없네요. 야, 근데 보스만 잡고 과연 일곱 개 나올까요? 어... 자, 막타는 여러분 이걸로 때리겠습니다. 이걸로. 예, 지금 신호부 끼고 있는데 백팔십 퍼센트 매찬으로 바꿔가지고 한번 또 보스만 딱 잡아보는 걸로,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oh my god 세트. 어, 불가능이란 없다. 자, 안다리 나왔죠? 자, 바꿔 껴주고 지금이야! 오, 느낌 좋은데? 과연 첫 번째 안다리엘 유니크 몇 개 줬을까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세 개! <laughs> 봤죠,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자, 네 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안다리엘에서 지금 세 개 나왔기 때문에 네 개 남았습니다. 액트 투 갑니다. 와. 자, 다시 이제 또 신호으로 바꿔주고요. 재정비 좀 하자. 와. 어때요, 여러분? 성공할 것 같습니까? 아, 이 정도면 뭐 성공하지 않을까? 음. <coughs> 자, 액트 투는 일단 소환술사를 건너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소환술사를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주작한 거 없습니다. 주작하지 않았고요. 예, 사전에 뭐 미리 그 안달일한테 연락해가지고 저기요, 이번에 매찬 천이백 소소로 앵벌 할 거니까 유니크 세 개만 주세요. 여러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음. 주작은 없어요. 현재 유니크 세 개. 여기서 이제 두리얼이 뭐 하나 주더라도 괜찮고 두 개 주더라도 더, 더 좋고. 어우, 제발 성공하자. 자, 동그라미 세모, 네모. 네모가 없으니까요. 네모 모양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오케이, 네모로. 오야, shake it up. 자, 현재 유니크 세 개. 와, 야, 이게 몹들이 많냐. 잠깐만. 와, 두리얼 가는 것도 험난하네, 아주 그냥. 어? 아니, 왜 이렇게 애들이 많어? 와우씨. 제가 오른쪽, 아, 밑으로 가자, 밑으로. 밑으로 가면은 막혔고요. 올라갔다가 왼쪽으로 꺾어주면은 없고, 밑으로 가면은 없고, 왼쪽 가면은 없고. 어디로 가야 될까요? <laughs> 아, 여기인가? 위쪽에 가면은 어, 없네요. Oh my god. 아니, 맞는데 이쪽이. 어, 아, 저기 안 갔구나. 위쪽에. 여기 안 갔구나. 어, 없는데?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Oh my god. 자, 안 가본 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여기도 없는데. 아, 저기 밑인가 보다. 아하. 어, 이쪽, 이쪽, 여기, 여기. 미니맵. 이쪽으로 가면은 또 길이 있을 거야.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자, 운명의 순간입니다, 여러분들. 운명의 순간. 아까 유니크 세 개 먹었죠, 여러분들. 안다리에 대해서 유니크 세 개 먹었고요. 어, 지금쯤 이제 바꿔주는 센스. 바꿔주고.
야, 진짜 어렵게 찾았다. 여기서 두 개만 주라, 제발. 두리얼. 어? 여기서 두리얼 두 개만 주면 안전빵인데? 어? 아, 근데 포탈을 너무 많이 준 것 같아. 포탈을 쇼방 두 개나 지금 보이는데. <laughs> 아, 이 새끼 아주 그냥 포탈을 너무 잘 준다니까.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포탈 세 개. <laughs> 쓰리, 투, 원. 아, 하나! 자, 유니크 하나 좋습니다. <laughs> 오, 하나. 자, 그럼 몇 개 먹었죠, 여러분? 네 개 먹었죠, 지금까지? 오케이, 좋습니다. 아, 푸스키나가 날 살려주는구나. 야, 이 새끼 아주 그냥 자랑스럽네. 어? 좋았어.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하이파이브, yo, come on! 어, 하기 싫다고? 그래. 잠깐만, 일단은 포션 좀 사고.
Allow me to advise you.
Oh my god. 제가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 유니크 딱 세 개만 먹으면 됩니다. 세 개. 이제 남은 액트는 액트 쓰리하고 액트 포하고 액트 파이브 남았, 남았거든요. 자, 유니크 네 개째 먹었고, 제발 여기서 두 개 먹으면 안전빵인데. 여기서 두 개 먹으면은 유니크 여섯 개가 되는 거예요. 세 개 먹으면 끝나는 거고. 제발 유니크 나와라. 제발 형님. 메피 형님, 제발 유니크. 자, 지금이야. 오케이, 바꿔주고. 미안하다, 용병아. 어? 잠깐, 뭔가 나온 것 같은데? 어, 저 노란색 뭐지? 노란색 단무지 뭐냐? 어? 저 갑옷은 뭐지? 오호. 제발. 일단 유니크 지금 여러분 네 개째 먹었습니다. 네 개째. 세 개만 더 먹으면 되죠. 그렇죠? 갑니다. 쓰리, 투, 원. 나와라. 쇼방. 아! Oh my god. 하나를 안 주네. 잠깐, 이러면 큰일 나겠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이게 롱 소드였다니. 일단 amulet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wo poison. 자, 지금 이제 세 개, 세 개 먹어야 되는데, 남은 액트는 이제 act 사하고 act 오밖에 없네요.
What do you need?
어떻게 해서든 지금 디아에서 하나하나 두 개 먹어야지만이 조금 쉽게 갈 수 있는데, 자, 지금 현재 네 개째고요. 혹시 모르니까 포탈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 어우, 야, 씨. 어, 천천히 가야겠는데? 예, 너무 급하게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공, 우리 삼계탕님이 또 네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뿌잉뿌잉. 이걸로 충분히 act 오까지 깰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어, 좀 안전하게 좀 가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meteor 한번 떨궈주면 돼요. 라이트닝이기 때문에.
I am overburdened.
자, 갑시다. 아, 장갑은 한번 까볼까요?
I can't carry anymore.
음. 장갑은 혹시 모르니까 한번 까보자. Passive to skill. 일단 버리고요. 와, 얘네들이 무서워. act 사에서는 다른 애들은 무섭지 않은데 얘네들이 좀 무섭습니다. 일진이에요, 일진. <laughs> 그 초등학교 뭐 고등학교 일진 있듯이 얘네들이 일진입니다. 아, 이거 용병이 잡아야겠구나. 오, 용병 뒤지면 안 돼. 오케이, 포션. 포션이 널 살렸다. 오케이. <laughs> 가둬놓고 때리기. 와우, 이 컨트롤 보소? 어디가, 와우, 뭐야 이것도. 야, 왜 이렇게 잘 도망가? 어, 됐다. 일단 쟤네들만 잡으면 돼요. 용병 단축키, 용병 포션 주는 단축키는 shift키 누르고, 어, 하시면 됩니다.
일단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오른쪽 <coughs> 미안합니다. 일단 오른쪽도 열어주고. 오케이, 깔끔해. 자, 왼쪽도 다시 한번 열어주고요. 뒤로 빠지고, 뒤로 빠지고. 어우, 다행히도, 예, 파이어 콜드는 아니네요. 와, 빡센데? 갑시다.
Not in town.
끝! 일단 얘만 딱 잡고 도망가기. 도망가가지고 열어주고. 어, 열었구나. 됐다. 자, 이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디아블로 잡고 과연 유니크 몇 개 나올까요? 지금 현재 유니크 네 개째 먹었고요. 유니크 세 개 남았습니다. 야, 용병 어디 갔냐? <laughs> 오, 제발 유니크 하나라도 두 개라도 제발 형님. 어, 이번에 좀 무기가 많이 떨어졌군요, 여러분들. 일단 검이 두 개 보이고 망치가 하나 보이고, 저게 활인가? 석궁? 아... 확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coughs> 제발 제발. 자, 지금 연-, 유니크 세 개, 유니크 네 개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만 나와줘도 괜찮거든요. 액트 파이브에서 또 마무리 지으면 되니까. 확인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유니크 하나, 챔피언 소드. 이거지, 이거지. 어? 그렇지. 야, 챔피언 소드 오랜만이네. 어? 와, 좋았어. 자, 그러면은 일단 챔피언 소드까지 먹었으니까 유니크 다섯 개입니다. 이제 두 개 남았거든요. 과연 바알이 두 개를 주느냐, 아니면 실패를 하느냐. 어. 자, 챔피언 소드는 창고에다가 그냥, 어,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까볼게요.
아, 다섯 개 먹었고 이제 두 개 남았단 말이지.
Salutations.
바알이 과연 두 개를 줄까, 여러분들? <laughs> 과연 바알이 두 개를 줄까? 오, 그나마 라이트닝 내성, 라이트닝이 없어 다행이다. 여기 피카츄가 많이 있거든요. 오, 버닝 소울 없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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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방. 와, 얘 무섭네. 아이, 다행이다. 가자. 오, 뭐야? <laughs> 야, 이 쇼방 여유를 부릴 수가 없어. 어? 여유를 부릴 수가 없어. 어, 다 잡았나? 여기도 있구나. 오케이, 여기도 있고요. 스웨이자 확인. 어, 버리고요.
Good afternoon.
끝. 애프터눈. 야, 여기서 두 개 나오면 성공이다, 진짜로.
I am overburdened.
제발 두 개 나와야 될 텐데. 자, 지금 다섯 개 먹었고, 이러면 다섯 개. 메테오. 메테오 데미지는 십육 케이 나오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Hello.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할 수 있다. 충분히 할 수 있다. 두 개 먹을 수 있다. 발, 발에서 두 개는 뭐 아무것도 아니지. 끝! 자, 다음.
오, 쇼방. 오케이, 뒤로 빠지고요. Frozen Orb. 가볍게 마무리. 좋습니다. 오이쿠야, 주월까지 나왔네. 플러스 사 힘 버리고요. 자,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지자. 얘네들은 조금 세거든요. 어. 야, 잠깐만. 아, 파이어 콜드잖아. 어쩐지 어쩐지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싶었다. 아이, 쇼방. 얘를 어떡하지? 얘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어? 줄다리기 하는 거야. 그렇지. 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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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저기 밖으로 밀어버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밖으로 밀어버리면요, 발이 들어가거든요, 형님들. 네, 그렇기 때문에 밖으로 밀어버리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어, 조금만 더 밀고요. 화이팅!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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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그렇지. 자, 좀만 더 밀어. 오케이. 자, 밀어버려, 밀어버려. 영차, 영차. Oh my god. 어, 잡을 수 있구나. 어, 그래, 잡어, 용병. <laughs> 어, 밀 필요가 없었네. 용병 잘했어, 라이코스. 어? 그래, 그렇게 하면은 된다 이거야. 어? 자, 가자. 일단 mana potion 먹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발 잡고 유니크 두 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Static Field 써주고. 아, 이 문어발 뭐야, 문어발. 야, 지금 바꿀까, 형님들? 어, 지금 바꿔야겠다. 잠깐만. 지금 딱 바꾸고.
어, 근데 가짜 바알을 안 뽑네. 어? 이번 바알은 좀 괜찮은데? 가짜 바알을 안 뽑아요. 어, 괜찮은 것 같아. 여기서 유니크 두 개만 나오면 된다. 제발. 두 개 나오면 성공입니다. 자, 유니크 두 개 나오면 성공이거든요. 자, 나오나요? 아, 골드가 나왔다는 거는 좀 불길한데요. 아, 아니, 골드가 나왔지. <laughs> 확인하겠습니다. 제발. 여기서 유니크 두 개만 나와주면 성공인데. 갑니다. 카운트 쓰리, 투, 원. 과연 성공하나요? 아! 아! 한 개. Oh my god. 미션 실패. 와, 골드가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유니크 나왔어야 되는데. 하, 너무 아쉽게 실패했네요, 여러분들. 그래도 뭐 잘 먹었네요. 여섯 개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메피가 줬었어야 되는데. 아, 하, 그래요. 예, 매찬 천이백 소소로 액트 원에서 액트 파이브까지 보스만 잡고 유니크 일곱 개 먹기 도전 실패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꼭 성공하도록 할게요. 뿅.